트럼프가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암호화폐를 강력하게 지지하는 keynote 연설을 했다. 자신이 재선을 하면 미국 연방정부가 비트코인 보유분을 절대 팔지 않도록 하겠다고 선언한 것이다. 다만 연방정부 차원에서 비트코인을 국가준비금으로 마련하겠다는 언급은 하지 않았다. 암호화폐 시장이 가장 원했던 구체적인 법안을 언급하지 않아 투자자들로서는 아쉬웠을 것이다. 원론적인 지지에 그쳤지만 그럼에도 트럼프는 암호화폐 투자자들의 표를 얻기 위해 새치혀로 백지수표를 왕창 날렸다. 예를 들어 미국이 지구상에서 암호화폐 수도이자 세계의 비트코인 초강대국이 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발언뿐만 아니라 증권거래 위원회 SEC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를 재임 첫날에 바로 해임하겠다는 공약을 날린 것이다. 바이든이 임명한 게리 겐슬러 위원장은 암호화폐의 매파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 인물인데 트럼프는 바이든 행정부의 암호화폐 탄압은 잘못되었며 현재 정부의 반암호화폐 십자군을 해체하겠다고도 말했다. 더불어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대통령 자문위원회를 만들어 업계에 유리한 규정을 작성하겠다고 시사하는 등 암호화폐 친화적인 공약을 나열했다. 그러나 트럼프의 발언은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제시된 다른 제안들에 비해서는 덜 급진적이었다. 예를 들어 제3당 후보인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는 범죄 압수물로 미국 정부가 보유하고 있는 기존 비축분으로 시작하여 400만 비트코인의 준비금을 출범시키겠다는 공약을 내걸었다. 거기다 준비금이 400만 BTC에 이를 때까지 하루에 550개의 비트코인을 구매하겠다고 선언했다. 공화당 소속 신시아 루미스라는 상원 의원은 국가 채무를 줄이기 위해 최소 20년간 보유할 목적으로 5년에 걸쳐 비트코인 100만 개 규모의 미국 연방준비금을 만들자는 입법안을 제시하기도 했다. 트럼프의 공약이 생각보다 덜 구체적인 것에 실망했던 탓인지 keynote 연설 도중 비트코인 가격은 잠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러나 암호화폐에 대한 트럼프의 기조가 몇 년 전에 비해 확 바뀌었다는 점은 분명 시장의 호재다. 대통령 재임 시절 트럼프는 공개적으로 비트코인을 무시했던 바 있다. 2019년 7월에는 자신이 비트코인이나 다른 암호화폐에 있어 팬이 아니다라고 말하며 가상자산 가치가 허공에 기반을 두고 있다고 경고하면서 마약 거래 등 불법 활동을 용이하게 할 수 있다고 발언했었다. 게다가 2021년에는 비트코인을 아예 scam이라 부르며 자신은 세계 통화로 무조건 킹달러를 선호한다고 밝혔었다. 이랬던 그가 이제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기조연설을 하고 있으니 주류로 인정받지 못하고 오랫동안 핍박 아닌 핍박을 받아왔던 암호화폐 투자자들로서는 감회가 남달랐을 것이다. 트럼프가 이렇게 확 바뀐 것에는 11월 대선을 앞둔 상황에서 암호화폐 규제 완화를 핵심 이슈로 만들려는 목표도 있겠지만 최근 암호화폐 업계 거물들이 로비를 통해 트럼프에게 적극적으로 구애 활동을 벌인 것도 한몫했다. 예를 들어 이번 비트코인 컨퍼런스를 주최한 BTC Inc CEO 데이비드 베일리는 트럼프를 위해 1억 달러의 후원금을 모금하고 500만 명 이상의 유권자를 동원하겠다고 약속한 바 있다. 뿐만 아니라 트럼프 캠프가 선거 후원금을 암호화폐로도 받기로 결정한 이후 트럼프는 최근 12개 주에서 지지자들로부터 400만 달러 이상의 암호화폐 후원금을 모금했다. 이중 주요 기부금은 암호화폐 억만장자 쌍둥이 타일러 윙클보스와 캐머런 윙클보스, 마크 안드레센, 벤 호로비츠와 같은 벤처 투자자들로부터 나왔는데 이들은 향후에도 트럼프를 적극 지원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트럼프를 중심으로 공화당이 가상자산을 적극 수용하며 자유와 독립이라는 가치를 강조하며 비트코인을 지지하면서 민주당도 마냥 기존의 규제 입장을 유지할 순 없게 되었다. 트럼프의 친비트코인 공약을 무시하기에는 워싱턴 정가에서 암호화폐 로비스트와 지지자들의 존재감이 너무 커진 것이다. 노스캐롤라이나주 민주당 하원 의원인 와일리 니켈은 암호화폐 규제를 초당적으로 유지하고 정치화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고 캘리포니아주 민주당 하원 의원인 로 칸나 의원도 이에 동조하며 가치가 크게 상승한 기술에 대해 신중한 규제가 필요하다고 말했다. 한편 2024 비트코인 컨퍼런스 주최 측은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을 연설자로 초청하는 방안을 논의했지만 해리스 측에서 거절했다고 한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최근 들어 해리스 캠프가 암호화폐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소리도 나오고 있고, 오늘은 카멀라 해리스 측에서 민주당과 가상자산업계 사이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 주요 업체들의 연락을 취하고 있다는 기사도 나왔다. 현재로서 비트코인 투자자들은 트럼프의 재선을 조금 더 바라고 있는 듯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암호화폐의 호재로 작용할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 듯하다. 가상자산 투자자라면 미국 정치 이슈를 눈여겨봐야 하는 이유다.